오늘 경전 가르침 어, 큰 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참된 가르침을 알지 못하여 마음이 불안정하고 믿음이 흔들리는 자에게 지혜는 완성되지 않는다. 마음에 욕망이 차있지 않고 생각이 혼란스럽지 않은 선과 악을 버린 깨어있는 사람에게 두려움은 없다. 깨지기 쉬운 항아리처럼 이 몸을 알고 굳건한 성처럼 마음을 세워 지혜를 무기로 마라와 맞서 싸워 승리를 지켜 집착 없이 머물러라. 오늘 법회에서는 어, 믿음으로 출발하여 실천할 보살행의 열 가지 기본 항목 어, 십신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예전에 한국에는 이제 큰 스님들이 많이 계셨는데 어, 이제 많이 다들 어, 돌아가시고 어, 안 계시죠. 어, 지금 남아있는 어, 살아계신 큰 스님 정도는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우리 그 용화사에 계신 어른하고 그 다음에 저기 진제 스님, 어, 그 정도 옛날 어른이 살아계신 것 같아요. 자, 서홍 스님도 이제 어, 같이 예전에 어, 큰 스님으로 저희 제가 출가할 때 많은 불자들과 스님들로부터 이 존경을 받았습니다. 아, 스님은 이제 일제시대 때 태어나가지고 어, 이 동국대학교의 전신인 중앙불교전문학교를 다니셨어요. 이제 거기에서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이 출가를 백양사에서 하시게 됐죠. 그래서 백양사에 출가했는데 당시에는 이제 스님들이 어, 많이 유학을 갔었죠. 그래서 서홍 스님도 자, 은사 스님인 만암 스님의 도움으로 일본 유학에 올라서 이 교토의 어, 인제대학교에서 선과 불교를 어, 공부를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 교학을 어느 정도 어, 경전 공부를 마치시고 한국에 돌아와 이 당시에 이제 어, 여러 선원들 참선하는데 명상하는 곳을 돌아다니면서 이 스님들과 함께 어, 이 정진을 하셨죠. 이 당시에 함께 이제 공부하셨던 스님들이 어, 성철 스님도 계시고 향곡 스님도 계시는데 다 이분들은 다 같은 동갑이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워낙 이제 정진을 잘하셔서 어느 정도 이렇게 수행의 진전을 보시고 많은 스님들의 존경을 받고 또 출가했던 백양사에서 어른으로 모셔져서 자, 큰 스님 조실로 이렇게 계셨죠. 그리고 이제 조계종에서 또 종정도 이렇게 역임하시면서 어, 그렇게 지내셨습니다.
예, 제가 출가할 때가 이천 년도니까 이천삼 년에 그때 돌아가셨죠. 예, 저는 이제 출가를 하고 나서 혼자 생활 마치고 계를 받고, 어, 바로 이 선원을 다니면서 이렇게 좀 그 명상, 참선을 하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그렇게 여름하고 겨울이 끝나면 가을, 봄에 큰 스님들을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뭐 이렇게 도, 공부, 질문 같은 것도 하고 그랬죠. 근데 서홍 스님은 그 당시에 이제 연세가 많이 드셔가지고, 어, 아프셨어요. 어, 그래가지고 거의 전화를 드렸는데 시자 스님이 좀 뵙기가 힘들다라고, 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제가 그냥 무작정, 어, 스님이 계신 그 상도동에 지금은 그 상도선원 있는 곳을 찾아갔는데, 예, 운 좋게 시자 스님이 어디 외출을 하시고 그 이제 보살님만 그 모시는 계셨는데, 보살님이 이렇게 보더니 그래도 젊은 <laughs> 이렇게 스님이 찾아와서 그런지 이렇게 들어가라고 그래서 뵐 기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기억나는 게 그 이제 거의 되게 연세가 많이 드셨는데 그 눈빛이 아주 이렇게 초롱초롱했던 것이 자, 기억이 나시고, 그러면서 이제 되게 인자하게, 어, 저를 맞으셨던데, 어, 그 제가 봤던, 어, 큰 스님 중에 가장 제 기억 속에 이렇게 살아있는 큰 스님이죠. 그 여러 가지 이제 물으시는데, 어, 출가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뭐 경전 공부는 했냐 이제 그러셨는데, 제가 경전 공부 별로 없이 이제 선원에 갔다니까 이제 스님께서 하신 얘기가 이제 빨리 가려다 못 가는 수가 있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는, 어, 왜 그 선원에서 그게 하고 싶었는지 뭐 이렇게 하다가 그냥 스님 하고 듣고 이해했는데, 결국에는, 어, 어, 선방에 돌아갔는데 이제 몸과 마음에 이 탈이 났죠. 자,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기본적으로 배워야 될 거, 사실 이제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좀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경전도 좀 봐야 되고, 이 참선과 명상이 어떤 원리에서 일어나는지도 좀 봐야 되고, 자, 화두선은 자, 동아시아에서 만들어진 불교의 수행 원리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명상법이기 때문에 그 맥락도 좀 알아야 되는데, 자, 그런 것이 없이 그냥 갖게 됐죠. 자, 그렇게 기본을 갖추지 않고 서두르는 마음으로 하다 보니까 선방에서 앉아있으면 어떻게 돼요? 끊임없이 혼란이 오고 또 상기 같은 것도 있게 되고 또 의심도 많이 들고 해서 결국 선원 스님들이 많이들 아프시는데 저도 그렇게 좀 건강이 안 좋아져서 이렇게 그렇게 됐죠. 제가 요가를 시작했던 이유가 어, 바로 자, 그러한 이유였고, 결국에 그렇게 이제 됐을 때, 어, 스님 말씀이 떠올랐고, 결국은 돌고 돌아와서 제가 이제 미국에 와서 다시 공부를 시작한 그런 이유도 한 가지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일에는 그렇게 기본과 기초가 중요하죠. 자, 그렇게 기초가 없을 때는 그런 모든 것들이 나중에 어떻게 돼요? 다 무너지게 되죠. 자, 그래서 위대한 성취와 성공에는 항상 기본과 기초를 갖추어야 하고, 자, 화엄경의 주제는 법계 연기와 보살행, 보살행인데 그 보살행이 부처라는 깨달음을 이루기 위한 위대한 실천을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그 보살행에는 어떠한 기초 같은 것들이 자, 있어야 되겠죠. 자, 지난 시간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어, 우리 중생이 부처를 만나 그 인연을 통해서 삶의 불법에 대한 믿음이 시고 시작이 되고, 그 믿음을 통해서 바로 보리심을 바라고 보살행이 시작이 된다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살행을 실천하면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떠한 쭉 지난 과정들을 거치게 된다고 했죠. 그래서 보통 화엄경에서는 육바라밀 대신 십바라밀이라고 하는 열 가지 완성해야 될 항목이 나오는데, 그렇게 십바라밀을 실천하게 되면, 어, 밑에부터 십신, 십주, 십행, 십회향, 십지, 등강, 유각하는 그런 순서로 그렇게 수행의 완성이 점차 올라갑니다. 지난 시간 말씀드린 것처럼 십신은 보살행의 가장 밑에 있는 기본과 기초 같은 것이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신은 그 자, 지혜와 자비를 개발하기 위한 실천과 수행의 기본 이 토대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믿음을 시작으로, 이 믿음을 시작으로 함께 아홉 가지의 조건들을 점차 완성해 나가야지 그 위 뒤후에 있을 여러 가지 수행의 지위들을 성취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처음부터 이제 열 가지를 가다 쭉 보면은 먼저 바른 배움을 통해 바르게 믿는 마음, 신심, 그 다음에 항상 불법승 삼보를 기억하고 잊지 않는 마음, 그 다음에 항상 끊임없이 자신의 나쁜 것을 물리치고 선한 마음을 일으키려는 방일하고 노력하고 깨어있는 마음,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해심으로 지혜의 개발을 위해 실천 수행하는 마음, 그 다음에 집중과 삼매를 위해 실천 수행하는 마음, 그 다음에 불태심, 이 보살행의 실천에서 물러서지 않는 마음, 그 다음에 자, 불법을 지키고 전하려는 마음, 여덟 번째가 회향심, 중생을 위해 자신의 실천한 좋은 수행과 공덕을 함께 나누는 마음, 그 다음에 계심, 지혜의 집중을 위해 실천, 아, 어, 계행을 철저히 지키는 마음, 그 다음에 원심이라고 원력과 서원으로 살아가는 마음, 이렇게 열 가지가 됩니다. 바로 이 열 가지 믿음과 함께 이 열 가지를 함께 이루어가면서 보살은 그러한 이후에 있을 멀고 먼 실천의 길의 기본을 다지게 되는 것이죠. 조금 이제 자세히 살펴보면 가장 먼저 보살행의 시작은 뭘로 시작돼요? 여러분이 가지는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승가에 대한 바르게 믿는 마음으로 그렇게 시작이 됩니다. 왜 믿음 없이 실천이 안 되느냐는 항상 비유를 통해 설명드렸죠. 지나가다 어떤 사람이 저기 뉴저지 어디에 보물이 묻혀 있는데 어, 이, 있다고 얘기를 하면 여러분 갈 거야, 안 갈 거야? 믿는 사람은 갈 테고 안 믿는 사람은 그 조지 워싱턴 브릿지를 넘어갈 돈 아까워서 생각을 안 하겠죠. 자, 이처럼 보살이 뜻을 내어 보리를 구하면, 위대한 깨달음을 구하면 인연이 없음을 아느니, 신심은 어때요? 반드시 어떠한 불법승 삼보와의 인연, 배움을 통해서라고 그 믿는 마음이 보살행의 기본을 이룬다라고 했습니다. 바 이름을, 이 믿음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공덕과 수행을 실천하기 때문에 화엄경에서는 믿음은 부처를 이루는 길의 근원이고 시작이고 공덕, 수행과 여러분들이 선을 실천하는 어머니와 같아서 모든 착한 법을 키우고 기른다라고 하며 가장 열픈 높은 열반으로 길을 가, 가는 길을 열어 보인다 말씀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신심이 어느 정도 쌓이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는 인간은 어때요? 망각의 동물이라서 끊임없이 뭔가 좋은 걸 생각했다가도 잊게 되죠. 그래서 항상 잊지 않고 기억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그것을 개발해야 된다고 합니다. 요즘에 이제 마음 챙김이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염심이 사띠라는 마음이고, 사띠라는 것은 기억하고 잊지 않는 것을 기본적으로 얘기합니다.
자, 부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기억하는 사람으로서 말하자면 사띠는 깨달음, 부처가 되는 마음의 아주 출발이자 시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띠, 염심, 염불, 염법, 염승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면서 그 신심이 닳아 없어지지 않도록 하는 마음을 개발해야 한다고. 이처럼 신심이 깊어지면 어떻게 돼요? 반대로 다시 자, 이 보이지 않는 진리가 그 믿는 마음의 사람을 다시 역으로 생각한다고 해서 이게 금강경에 나오는 부처님이 보살을 호념하신다, 억념하신다는 그러한 개념이 됩니다. 자, 이처럼, 어, 부처님을 이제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자신에게 마음에 일어나는 네 가지 것들을 끊임없이 정진해야 되는데, 아직 생기지 않은 악을 생기지 않도록 마음에 나쁜 것, 마음이 막 누구를 해하라, 해야 한다거나 그런 마음들이 생기지 않게 노력하고, 이미 어떠한 나쁜 생각이 있으면 그런 걸 버리려고 노력하고, 아직 생기지 않은 선한 실천을 끊임없이 일으키려고 노력하고, 이미 착한 일을 했으면 어떻게 돼요? 그것을 거듭 실천하는 이 네 가지 정진하는 마음을 끊임없이 일으켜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정진심은 반일하고 노력하지 않는 마음인데 게으르지 않는 것, 그리고 항상 아까 말한 염심을 통해서 끊임없이 일상에서 나를 바라보는 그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 염심이 개발이 되면 자연히 자기를 돌아보는, 반성하는 마음을 돌아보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다라고 이 화엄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다음으로 이렇게 기본이 되면은 자, 지혜를 개발하는 실천, 수행을 어, 본격적으로 이제 하게 되는데, 자, 지혜는 마음의 어두움을 밝히는 것으로, 자, 어, 이, <clears throat> 이 지혜를 개발하는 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경전과 법문, 배움을 통해서 이처럼 법회나 여러 가지 여러분들 유튜브 책을 통해서 바른 견해와 생각을 끊임없이 개발해 나가는 것이고, 그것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수행을 통해서 그 수행 안에서 어떻게 해요? 끊임없이 자신의 마음을 바라보고 그 바라보는 마음이 깊어지면서 지혜가 늘어나는 그러한 과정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지혜가 늘어나려면은 요즘에 비파사나라는 말 하죠. 있는 그대로의 것들을 잘 바라보는 것을 바로 지혜를 개발하는 마음이라고 합니다.
경전에서 보면 항상 지혜는 어, 어, 무엇과 함께 개발돼요? 마음의 고요함과 집중을 통해서 개발이 되죠. 그래서 주위에 보면은 막 산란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정신 사나운 사람 보면은 그리 어, 똑똑하지 않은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는 이 집중과 삼매를 위해 실천하는 마음, 정심을 이 닦아나가라 얘기하시고, 이 정심이란 마음이 찰나찰나 대상과 함께 일어나면서 움직이는 것을 잡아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을 두면 어떻게 돼요? 별 여러 가지 생각들 하고 생각에 생각이 꼬리를 물어서 여러 가지 나쁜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렇게 생각이 내 업에, 안 좋은 업의 경향성에 따라 흘러가지 않도록 부처님이라든지 화두라든지 아니면 호흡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에 마음을 고정시키게 되면 마음이 점차 움직이는 것이 멈추고, 멈추면 어떻게 돼요? 집중이 되고, 집중이 되면 좀 더 깊은 이 몰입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멈춘다는 것을 불교에서는 사마타 정이라고 하고, 집중된 것을 사마디 삼매라고 하고, 몰입을 디아나, 자나, 선이라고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깊어지는 이 단계를 표현합니다. 하지만 사람이 항상 뭔가 목표를 위해 노력해도 어때요? 마음이 항상 게을러져서 자, 후퇴하기 마련인데, 그렇게 보살행의 실천에서 물러서지 않는 마음을 끊임없이 갖도록 참선과 명상에서 기도해서 하다 보면 어때요? 항상 장애가 따라옵니다. 여러분들 멀쩡히 가만히 있다가도 기도만 하려면 어떻게 돼요? 뭔 일이 생기기도 하고, 그리고 명상 참선하는 스님들도 보면은 끊임없이 뭔가 안 좋은 장애가 일어나서 그 장애 때문에 아, 뭐 굳이 이거 힘들거 해 하면서 후퇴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러한 마음들을 끊임없이 물리치면서 나아가는 마음을 어, 보살행에서 기본에서 닦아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보살행은 단순히 자신만의 깨달음과 행복을 위하는 게 아니죠. 보살행은 항상 자리이타, 어, 스스로의 깨달음을 구하고 자비가 항상 어, 같이 함께 실천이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른 사람, 어, 보살행은 어, 자신과 모든 중생이 함께 깨달음을 나아가기 때문에 이 그렇게 깨달음을 나아가려면 어떻게 돼요? 부처님의 가르침이 세상에 남아 지켜 전해져야 되죠. 자, 그래서 이런 불법을 지키고 전하려는 마음을 보시와 공양과 여러 가지 불사를 통해서 그렇게 하는 것들을 호법심이라고 하고, 단순히 불교를 또 이렇게 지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워서 다른 사람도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을 호법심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다음으로는 이제 아까 말한 그 항상 보살행은 자비행이 함께 가야 한다고 했죠. 여러분이 실천한 여러 가지 기도와 그 다음에 참선 명상, 보시, 그 다음에 봉사의 공덕을 모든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서 함께 나누려는 그러한 마음, 회향심을 보살행의 기초에서 닦아야 한다라고 이 화엄경은 설명합니다. 우리 이제 보면은 어, 의식에서 축원과 그리고 여러분이 어, 곧 다음 주에 할 그 제사 같은 것들이 다 뭐의 어, 표현이에요? 이 회향심. 여러분들이 가진 삶의 공덕을 모든 사람과 함께 나누겠다는 그런 회향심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다음으로는 이제 아홉 번째, 계행을 잘 지키고 실천하려는 마음, 보살행에서 아홉 번째로 닦아야 한다고 하죠. 자, 이 전통적으로 그래서 이제 계행은 어, 기본적으로 우리 어, 매주 법회에서 얘기하듯 다섯 개의 계가 있고, 그 다음에 출가를 바로 해서 자, 훈련을 받는 과정에 있는 삼이, 삼인이계의 열 가지 계가 있고, 또 출가하는 스님들이 지켜야 할 이백오십, 그 다음에 여성 출가자가 지켜야 할 삼백사십팔의 계행이 항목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법회 때도 어떻게 해요? 항상 이렇게 저희가 살아가면서 지켜야 될 계행을 끊임없이 저희가 함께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전통적인 불교 수행체계에서는 계행이 뭐예요? 가장 먼저 와요. 근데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마음의 집중과 지혜가 그 위에 오게 되는데, 이 화엄경의 보살행에서 각각 열 가지 기본 항목에서는 어, 그 계행이 뒤로 가고 지혜와 집중이 이 앞에 오게 되죠. 그래서 왜 화엄경에서는 이 보살행에서 계행이 이렇게 뒤로 밀려 있냐? 이 계행은 여러분들의 믿음, 삼보에 대한 믿음과 보리심을 구하겠다는 마음의 실천이 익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발하면서 나타나는 어, 행동이라고 얘기합니다. 보통 계행은 뭐예요? 뭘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쵸? 하지 말라. 화엄경의 계획은 좋은 것을 위해서 내가 당연히 하지 않아야 할 것, 그리고 적극적으로 어, 이 자비를 실천하기 위해서 한 것이기 때문에 이 계행이 그냥 사람을 구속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내가 좋은 일을 하면서 나타내게 되는 그러한 것들로 이렇게 뒤로 이렇게 가 있게 됩니다.
이 다음으로는 발원과 서원으로 가는 마음인데, 자, 발원은 여러분들이 이루고자 하는 삶의 목표를 끊임없이 표현하는 것이고, 서원은 그 목표를 반드시 이루겠다는 약속을 스스로와 불보살님께 하는 것을 서원이라고 하죠. 자, 이러한 마음을 가져야 끊임없이 세우고 살아가야지 그 단단한 기초가 닦여서 그것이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처럼 십신은 이제 열 가지인데, 자, 저희들이 사실 이 십신은 보살행의 이 십신은 어떻게 돼요? 어, 아주 불자들이 지켜야, 어, 실천해야 될 열 가지이기 때문에 예불이나 법회나 의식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이 뭐예요? 다 이 열 가지. 자, 신심을 위해서 끊임없이 독경을 하고, 그 다음에 염불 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그, 어, 천수경에 보면 끊임없이 정진하겠다는 그 마음이 나오고, 그 속에서 불태와 그 다음에 불법을 지키는 신중님께 기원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 닦은 여러 가지 좋은 공덕을 나누겠다는 그런 마음들을 바라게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보살행의 오십이 가 중에 가장 밑에 있는, 어, 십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루고자 하는 모든 성취와 성공, 행복에는 기본의 중요성이 아주 있죠. 그래서 운동선수들이나 음악하는 사람들 보면 뭐, 뭐예요? 가장 지루하고 반복적으로 닦아야 할 것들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잖아요. 여러분 지금 미국에 와 있는 손흥민 선수도 어때요? 끊임없이 그 지겨운 아버지와 <laughs> 그 작은 발차기를 그렇게 아직도 공을 하는 드리블을 연습을 한다 그러죠. 그래서 이 보살행은 삼아승직업이 걸리는 아주 먼 시간에 실천해야 될 것으로, 그 기본이 닦여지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것이 쉬 무너지기 때문에 화엄경 현수품에서는 그 믿음을 시작으로 그 믿음과 함께 닦아야 할 이 보살행의 기본 조건 열 가지를 잘 닦으라는 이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삶의 어떤 목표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문제가 생길 때는 어떻게 해요? 항상 기본으로 돌아가서 내가 챙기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를 한 번쯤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공동의 학문하고 오늘 법회 마무리하겠습니다.